참진한의원 상담실장이 추천하는 시술 3가지. 얼굴이 푸석하고 좀 어두워 보이고 늙어 보이신다면 시술 직후 바로 촉촉 탱글, 밝고 이쁜 피부결과 속광을 만들어주는 캐비어 테라피를 추천합니다. PDRN 성분과 히알루론산, 인삼의 엑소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피부 면역력을 높여주면서 보습과 미백 효과를 동시에 보실 수 있답니다. 통증이나 붉어짐이 전혀 없어서 점심시간에도 시술 가능합니다. 피부에 탄력이 떨어지고 모공이 늘어져서 화장할 때 모공이 끼거나 모공이 도드라져 보일 땐 타이트 모공침을 받아보세요. 나이 들면서 얇아지는 피부 장벽을 다시 두껍게 만들어 피부에 탄력을 주고 모공을 쫀쫀하게 해줍니다. 리프팅 효과까지 있으니 꼭 받아보세요. 주근깨나 기미, 흑자뿐만 아니라 울긋불긋 붉은 자국 때문에 얼굴이 지저분해 보이신다면 바로 GV 레이저 리프팅을 추천합니다. 피부의 여러 층에서 생성되는 색소를 세밀하고 정확하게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색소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피부결, 모공 축소, 콜라겐 생성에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복합적인 피부 문제도 함께 개선된다는 사실. 물론 한 가지 치료보다는 본인 피부에 맞춘 여러 가지 치료를 같이 받으실 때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참진한의원에 전화 주시고 내원하셔서 상담 받아보세요. 이따 봐요.